오늘은 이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교회 안에 복된 소식들을 모아 뉴송스트림 시작합니다. 사순절 첫째 주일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을 통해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그리고 부활에 이르기까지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경건의 삶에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우리 교회 창립 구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특별히 창립 기념주일을 앞두고 창립 기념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는데요. 지상 대명령이란 주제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온 가족이 참여하여 말씀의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교육부에서 아장아장 아기학교를 개설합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행복한 신앙교육의 장으로 삼 세 미만의 영유아 부모님들을 초대합니다. 선착순으로 등록이 마감되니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의 긴 여정 가운데에 예수님께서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